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팔 장 십육 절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로마에 들어가니 바울에게는 자기를 지키는 하는 군인과 함께 따로 있게 허락하더라. 사흘 후에 바울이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을 청하여 그들이 모인 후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내가 이스라엘 백성이나 우리 조상의 관습을 배척한 일이 없는데 예루살렘에서 로마인의 손에 죄수로 내준 바 되었으니 로마인은 나를 신문하여 죽일 죄목이 없으므로 석방하려 하였으나 유대인들이 반대하기로 내가 마지못하여 가이사에게 상소함이요 내 민족을 고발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이러므로 너희를 보고 함께 이야기하려고 청하였으니 이스라엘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쇠사슬에 매인 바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유대에서 네게 대한 편지도 받은 일이 없고 또 형제 중 누가 와서 네게 대하여 좋지 못한 것을 전하든지 이야기한 일도 없느니라. 이에 우리가 너의 사상이 어떠한가 듣고자 하니 이 파에 대하여는 어디서든지 반대를 받는 줄 알기 때문이라 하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지난 시간과 같은 구절로 로마에 도착한 바울이 유대인들 중 어른을 만나 대화하기를 청하는 말씀입니다. 천신만고 끝에 로마에 온 바울은 감사하게도 다른 죄수들과 함께 감옥에 수감되지 않고 별도에 마련된 숙소에 가택 연금의 형태로 갇혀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된 데에는 가이사랴에서 바울을 신문했던 유대 총독 베스도의 영향이 컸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오 장 이십사 절로 이십칠 절을 보면 바울을 신문한 후에 베스도가 아그립바 왕에게 바울에 관하여 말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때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죽을 만한 죄를 범한 일이 없다라고 하면서 그가 황제, 황제에게 상소한 고로 보내기로 결정했다라고 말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어지는 사도행전 이십육 장 삼십이 절을 보더라도 아그립바 왕 역시 바울의, 마, 바울의 말을 듣고 난 뒤에 베스도에게 말하기를 이 사람이 만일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아니었더라면 석방될 수 있을 뻔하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바울이 상소하여 로마로 갈 때에 재판자료도 함께 갔을 텐데 그 속에는 무죄라고 하는 베스도의 의견이 담겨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것보다도 오히려 바울을 호송한 백부장의 영향이 크지 않았을까라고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뿐 아니라 죄수들에 대한 자료가 험한 여정 중에 소실됐을 수도 있는데, 그러면 믿을 수 있는 유일한 자료는 백부장의 증언뿐이기 때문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유라굴로와 사투를 벌이는 동안, 그리고 멜리데 섬에 닿기 직전에 배에 있던 모든 물건뿐만 아니라 로마에 가져가 팔려고 했던 밀까지 갖다 버렸는데, 어쩌면 그때 죄수들에 대한 자료들 역시 없어졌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아니면 배가 난파될 때에 모든 사람이 헤엄을 치거나 널조각 또는 배물건에 의지해서 겨우 멜리데 섬에 도착했는데 그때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훼손됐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럴 법도 한 것이 이 자료들은 가죽이나 종이에 잉크로 쓴 문서이기 때문입니다. 완벽하게 방수되지 않으면 번지거나 지워질 수도 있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만에 하나 자료들이 훼손되어 백부장의 기억과 증언에만 의존해야 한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만약 백부장이 바울에 대하여 호의적으로 진술하지 않았더라면 바울이 이런 특별 대우를 받는 일은 어쩌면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이 말은 곧 백부장은 바울에 대하여 좋게 증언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좋게 말했을까요? 모르기는 몰라도 가이사랴에서 로마까지의 여정 동안 바울이 한 말과 행동, 그리고 그로 인해서 받은 귀한 은혜를 세세하게 전해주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면서 또 어쩌면 이 바울이란 사람은 정말로 감옥에 있을 죄인이 아닙니다라고, 저를 살려주었고 모두를 지켜주었다라고, 그러니 제가 보증하겠으니 그를 잘 대해달라고 하는 말조차도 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않았더라면 가이사랴에서 다시 재판조로가 도착할 때까지 굳이 바울을 별도의 장소에 비교적 자유롭게 지내게 해줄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다른 죄수들과 마찬가지로 일반 감옥에 구치되어 있는 것이 지극히 정상적인 일인 것이지요. 그러므로 이로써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바울이 뿌린 믿음과 사랑의 씨가 로마에서 결실을 맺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지금 누리고 있는 편안한 감금은 이제까지 바울이 한 말과 행동의 열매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또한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까? 우리의 오늘은 어제 우리가 한 말과 행실의 열매이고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내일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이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때때로 우리는 남들이 우리를 알아주지 않는다고 푸념합니다. 또한 노력에 비해서 열매가 적다고 불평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과연 정말 그렇습니까?
나는 할 도리를 다 했고 나는 하나님 기쁘시게 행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기대하고 바란 것만큼 열매가 정말로 없는 것입니까? 인생 여정에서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삶에서 우리는 무엇을 말하고 있고 또한 어떻게 행동하고 있는지를 돌아보기를 바랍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죄가 없는데도 붙들려서 살해 위협까지 받으면서도 억울함을 토로하지 않고 예수님처럼 잠잠히 십자가를 져왔습니까? 또한 누명을 뒤집어 쓴 씌운 사람들을 저주하며 무죄를 주장하지 않고 바울처럼 자신을 가두고 때린 사람들을 위해서 중보하며 기도해 왔습니까? 만약 우리가 이렇게 살아왔더라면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저자는 의인이라고 말한 것처럼 또한 베스도와 아그립바 왕이 바울을 향해서도 이자는 무죄라고 말했던 것처럼 우리를 보아온 사람들 역시 우리를 향해서 이 사람은 믿음의 사람이라고 말하지 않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바울이 유라굴로에도 겁내지 않고 또한 뱀에 물렸어도 낙심하지 않았던 것처럼, 아니 오히려 겁에 질린 사람들을 위로해주고 지친 사람들을 사랑으로 돌봐주었던 것처럼 우리 역시 역경 중에도 오히려 위로하고 섬겨왔다면 바울을 좋게 증언했던 백부장처럼 우리의 믿음과 사랑을 다 보아온 사람들이 우리에 대하여서도 좋게 증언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바라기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가족과 친지들에게 그리고 이웃과 친구들에게 더 나아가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성도들에게 인정받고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그래서 착한 행실로 자신만 아니라 주님 되신 예수님을 영화롭게 한 바울처럼 우리도 우리의 주님 되신 예수님을 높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 보십시오. 오늘 말씀에서 바울이 비교적 자유롭게 지내게 되자 그가 어떻게 합니까? 십칠 절에 있는 바와 같이 유대인 중에 높은 사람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그 자신과 복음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합니다. 여기에서 바울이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을 부른 것을 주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유대인 중에서 왜 굳이 높은 사람들을 불렀을까요? 지금까지 바울이 했던 선교여행을 보게 되면 높은 사람들을 찾아다니지 않았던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굳이 높은 사람들, 어른들만 골라서 찾아다니지 않은 것입니다.
어디를 주로 다녔고 누구를 주로 만났습니까? 장소로는 유대인들의 회당을 먼저 찾았고 그 다음으로는 시장이나 광장을 주로 찾았습니다. 그리고 사람들로는 주로 일반 백성들을 만나서 복음을 전해 주었습니다. 그러므로 이것들을 통해서 보건대 바울이 연장자들을 청해서 만난 것은 매우 이례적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전까지는 그렇게 하지 않았는데 이제는 왜 이렇게 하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 이십 절입니다. 이러므로 너희를 보고 함께 이야기하려고 청하였으니 이스라엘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쇠사슬에 매인 바 되었노라. 아멘. 이 말은 곧 이스라엘 자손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도록 이 구원의 소망을 위해서 내가 이렇게 죄수의 몸이 되었는데 이 소망을 이루려면 여러분이 필요합니다. 그러니 여러분과 함께 이스라엘 자손을 향하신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불렀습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위해 부른 것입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구원받는데 함께 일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말은 다시 말해서 이제까지는 바울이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인 어른들을 동역자들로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았는데 이제는 그들을 복음의 동역자로 삼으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 이제까지는 그들을 동역자로 삼는 것을 망설였습니까? 그것은 이들이 너무나도 완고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을 누가 고발했고 또 죽이려고 했습니까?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그리고 지도자들이라고 하는 장로들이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들을 전도해서 복음의 동역자로 삼는 것이 쉽겠습니까? 전혀 아니지요. 하늘의 별 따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어려운 것입니다. 더구나 바울이 가는 곳마다 어땠습니까? 복음이 전도될 만하면, 사람들이 믿고 영접하려고만 하면 어디선가 나타나서 재대 뿌리는 사람들이 바로 이 사람들 아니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들을 동역자로 삼는 것을 망설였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어쩌면 바울은 이들과 함께하는 것을 꺼렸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저들은 안 되라고 생각한 것이 아니라 저들은 싫어라고 생각했을 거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째서 이번에는 그들을 청한 것입니까? 만에 하나 먼저 청했다가 대화가 잘 안 되면 어떻게 될 것입니까? 협조는 고사하고 앞으로의 선교 활동에 일일이 걸림돌이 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이들을 청한 것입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바울이 그들을 왜 청했는지를 말하자 곧이어 그들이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너와 내가 사, 말하는 사상이 어디에서든지 반대를 받는 줄을 우리가 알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직접 전해들은 것은 없어도 바울에 대해서, 그리고 바울이 전하는 복음에 대해서 부정적인 의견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바울이 말을 틀렸다라고 반박할 것을 이미 머리에 조목조목 담아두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서 어디 한번 드러나 보자라고 하면서 팔짱 끼고 앉아 있는 겁니다. 그러니 만에 하나 대화가 잘못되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긁어 부스럼이라는 말처럼 차라리 안 만나느니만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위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이들을 만나려고 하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어른들이 변하지 않으면, 지도자들이 달라지지 않으면 내 민족에게는 소망이 없다라는 간절한 마음 때문일 것입니다. 이제까지 세 차례에 걸쳐서 소아시아 지역과 그리스 지역을 두루 다니면서 바울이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곳곳마다 많은 교회들도 세웠습니다. 그런데 오랜 세월 동안 참으로 열심히 사역했는데 어떻게 됩니까? 바울이 쓴 서신서들을 보게 되면 종종 볼 수 있는 것처럼 지도자들이 바로 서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흔들리는 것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특별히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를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사데교회와 라오디게아 교회를 제외한 다섯 교회는 어떻습니까? 자칭 사도라 하는 사람들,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사람들, 더 나아가 자칭 선지자라 하는 사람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교회에 큰 어려움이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무엇을 보여주는 것입니까? 영적 지도자가 바른 복음으로 무장되어 있지 않으면, 바르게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지 않으면 교회가, 성도들이 큰 어려움을 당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온 힘과 정성을 다해 세우고 돌본 교회가 이렇게 허무하게 흔들리고 넘어지는 것을 아픈 마음으로 지켜보면서 바울이 무엇을 생각했겠습니까? 지도자들을 바로 세워야 한다고, 믿음의 어른들을 동, 복음의 동역자로 삼아야 한다라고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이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여전히 마음에는 두려움이나 꺼려움이 있었을 텐데 이것이 어떻게 담대한 마음으로 행동으로 옮겨질 수 있었습니까? 그것은 어쩌면 로마에 오기 전에 경험했던 멜리데에서의 경험이 주요했을지 모릅니다. 멜리데 섬에서 어떤 일을 겪었습니까? 사도행전 이십팔 장 팔 절 말씀을 보니 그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인 보블리오의 아버지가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워있는 것을 보고는 불쌍히 여겨서 기도하고 안수함으로 낫게 해주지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그 섬에 있는 모든 병든 사람들이 다 고침을 받고 그 섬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바울과 그의 일행을 극진하게 보살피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높은 사람이 호의적이 되니 모든 사람이 호의적이 된 것이지요. 그러니 교회들을 바라보면서 지도자의 중요성을 깊이 느낀 바울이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지도자를 바로 세우는 데에 최선을 다해야지라고 거듭 다짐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 로마에 오자마자 무엇보다도 먼저 유대인들의 어른들을 청한 것입니다. 지도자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어떻게 해서든 복음을 전하려고 한 것입니다. 이제 이 말씀으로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복음에, 하나님의 일에 협력하고 연합하는 사람들입니까? 아니면 유대교 지도자들처럼 핍박하고 오히려 방해하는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선포되어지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위해서 함께 일해야 할 때에 함께 합력하여 그 일을 감당하고 있는지, 아니면 방해하고 훼방하며 나도 안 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못하게 막고 있지는 않는지요. 바라기는 연합하는 믿음의 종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더 나아가 바울이 유대교 지도자들이 이와 같이 바울이 하는 복음 전파에 방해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그들에게도 또한 복음의 손길을 사랑으로 연합하자고 함께 하자고 사랑의 손길을 내밀어주는 것처럼 우리도 또한 사랑의 손길을 내밀어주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편한 사람들과만 함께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껄끄러운 사람들과도 함께하기를 원합니까? 그들을 청하여 함께 복음을 나누고 그들과 함께 합력해서 주님의 일들을 감당하고자 나 자신을 낮추고 눈높이를 맞추며 그들을 섬기고자 하고 있습니까? 그러한 시도가 어쩌면 실패할지도 모릅니다. 받아들여지지 않, 않을지도 모르고, 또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차라리 안 만나는 이만 못하게 되는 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 다음에 나오는 말씀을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는데, 어떻게든 함께 하자고 복음을 전했는데 모든 사람이 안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그 중에 얼마는 받아들였다라는 것입니다. 에이, 몇 명밖에 안 받아들였네 라고 그저 비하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다만 한두 사람이라도 받아들였으니 아멘 감사합니다라고 하겠습니까? 많은 사람이 받아들인다, 받아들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몇 사람으로 말미암아 로마는 믿음으로 바로 세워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비록 적은 인원이 함께하게 되었다 할지라도, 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방해하며 훼방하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적은 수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이루어지도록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그러니 껄끄럽다 하여 망설이거나 싫다 하여 주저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인도함이 있으면 껄끄럽고 부담이 되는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다만 몇 명이라도 좋습니다. 그들 중에서 돌아설 수만 있다면, 그들 중에서 복음을 영접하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만 있다면 그것보다 귀한 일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를 통해서 로마 교회를 바로 세워가는 일들을 바울 한 사람의 용기를 통해서 이루어가고 계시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거듭 바라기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우리가 협력하는 믿음의 종이 될 뿐만 아니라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에게도 담대하게 다가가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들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우리의 가정에서, 일터에서, 교회에서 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까요? 이 시간 먼저 기도할 때에 회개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가족들에게, 친지들에게, 이웃들에게, 또한 함께하는 성도들에게 어떤 사람이라고 인정받고 있습니까? 저 사람은 정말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저 사람은 정말로 믿을 만한 사람이라고 인정받고 있습니까? 아니면 교회 다니는 사람이 왜 저러냐고, 믿는다는 사람이 사랑한, 사랑을 강조하는 예수님을 믿는다는 사람이 왜 저러느냐고 오히려 핀잔과 조롱을 받지는 않습니까? 뿐만 아니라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복음의 재를 뿌렸던 유대교 지도자들처럼 연합하는, 협력하는 사람이 아닌 방해하고 핍박하는 사람이지는 않습니까? 만약 그랬다면 이 시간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돌이켜 용서를 구하고 새롭게 되기를 간절히 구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면서 우리 삶의 자리에서 나는 어떤 모습으로 인정받고 있는지, 내가 하는 말과 내가 하는 행동이 천사들 앞에서 하나님께서 증언하시기 전에 사람들 앞에서 사람이 나를 향해서 무엇라고 증언하고 있는지를 아버지 하나님 돌이켜봅니다.
복음대로 했는데, 십자가의 사랑으로 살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핍박과 원망을 받는다면 그것은 의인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지 못해서 핍박당하고 조롱받는다면 그것은 부끄러운 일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 자녀답게 살지 못했음을, 복음의 증인답게 말하고 행하지 못했음을 주님 앞에 회개하며 도우심을 간구하오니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남들처럼 유라굴로 같은 풍랑 앞에서 똑같이 두려워하고 독사에 물렸을 때에 남들처럼 똑같이 낙심하고 불평하며 살지는 않았는지 돌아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도록 우리를 불러주셨사오니 구별된 믿음이 있도록, 구별된 사랑과 소망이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옵소서. 나약하기만 한 사람의 생각과 방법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지 못했던 연약함을 주님 불쌍히 여겨주셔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새롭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이 시간엔 간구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믿음의 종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간구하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에 합력하는 믿음의 종 되게 하옵소서라고 간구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전까지는 박해자였으나 이제는 동역자가 되게 하옵소서. 이전까지는 훼방하는 사람이었다면 이제는 돕는 자 되게 하옵소서. 기꺼이 나의 등을 굽혀 밟고 올라가라고 내어주는 겸손한 하나님의 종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믿음의 눈을 들어 주님의 뜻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음성에 따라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이제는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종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시고 교만과 욕심을 비우며 성령으로 온전히 충만하여 줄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에 합력하는 주님의 종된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마지막으로 결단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바울처럼 겸손히 섬기는 하나님의 종이 되겠습니다. 바울처럼 나를 핍박하는 사람을 향해서도 사랑의 손길을 내밀고 담대히 복음을 증거하겠습니다. 다만 한 명이라 할지라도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실 줄로 믿사오니 믿음의 역사를 이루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내 입을 열어주시고 내 손을 열어달라고 이 시간 간구하고 결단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바울처럼 있는 곳에서 인정받는 하나님의 종이 되겠습니다. 말하는 것을 신중하게 하고 행동 하나하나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행할 수 있도록 잘 생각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 생각대로, 감정대로, 기분대로, 내 목적대로 말하고 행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살기를 적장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말씀이 나를 이끌어 주옵소서. 말씀이 내게 주인 되어서 십자가가 나에게 기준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십자가가 나를 복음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생명과 영광의 길로 이끌어 주옵소서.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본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주님의 종 되게 하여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연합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껄끄러운 사람에게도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들과 함께 주님의 일들을 감당함으로 주님의 뜻을 아름답게 이루어가기를 위해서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다만 한두 사람이라도 좋습니다. 아니, 모든 사람이 다 등 돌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에 있사오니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능력과 내 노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오니 아버지 하나님, 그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들을 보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도 말씀의 능력을 믿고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용하여 주시옵시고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있는 곳 어디에서나 함께하는 사람들로부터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인정받았던 바울처럼 우리도 또한 가족들로부터, 친지들로부터, 이웃들과 친구들로부터, 더 나아가 성도들로부터 신뢰할 만한 믿음의 사람이라고 인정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생각대로 행하지 않고 감정대로 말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만 말하고 행하고 살아가도록 성령께서 우리의 주인 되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증거할 수 있도록 주님 용기와 담대함 허락하여 주옵소서. 껄끄러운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말씀하라 하시면 담대히 복음을 전하게 하옵소서. 다만 한두 사람이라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세우시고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실 줄로 믿사오니 결과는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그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사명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바울이 이와 같이 뒷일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그저 복음을 전했더니 결코 넘어오지 않을 것 같았던, 결코 설득되지 않을 것 같았던 유대교의 지도자들 중에 몇 명이 복음을 듣고 이해합니다. 그들이 끝내는 로마 교회의 지도자가 되고 로마 교회 성도들을 돌보는 하나님의 종들로 세워지는 줄로 믿사오니 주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순종을 통해서 역사하심을 기억하며 매 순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에 풍성한 믿음의 열매가 맺혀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도우시고 인도하심을 믿고 간절히 바라며 은혜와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